무조건 이득이라며! 지전 얼마로 세팅하냐? 지금 삼백사십억, 삼백사십억 있는 거 다 쓰지는 못하고 무기랑 이것까지 하고 하면은 이백억 조금 넘게는 쓸 수 있지 않을까? 지구 레벨업 하면서 돈 버는 것도 있을 테니까. 북두 직작이요? 아니 근데 나는 북두 직작 해봤는데 손해를 너무 많이 봐가지고 몇 번 했어 북두 직작주. 근데 나 할 때마다 손해봐서 아, 나는 뭔가 하는 게 아닌 것 같더라고. 시련은 있어도 실패는 없는 거임. 시련을 당하고 싶지 않아. 돈 주고 사면 성공만 있는 거야. 니는 명품 옷도 슈발 만드는 게 싸니까 니도 직접 만들든가 사입지 말고. 일단은 조금 더 있다가 사통 쳐봐야지. 뭐 사신셋이라도 일단 하나는 장만을 해놓을까? 아 뭐야, 천 개? 아... 아, 슈발. 아, 그냥 지존으로 좀. 아니 뭐 이것도 좋긴 한데, 아, 직작하자고? 잠깐만, 일단은 계산을 조금 해봅시다.
범자 이십구 초하고 이십억 이득 봤다고? 아, 범자 칸이 오십 개 들어가고 이거 심장 열 개 들어가고. 일단은 근데 강화 재료 혹시 아시는 분 있나요?
백십억은 안 할걸? 모르겠다. 어, 백십억이네. 삼십 분 전에 백십. 아, 근데 이분 혼자서 몇 번을 치는 거야? <laughs> 아니 이십 시간 전부터 마음을 안 꺾으시, 안 꺾으시는데? <laughs> 이십 시간 전부터 마음을 안 꺾으시는데 이분은 그냥 백십억에 <laughs> 하겠다고 굳은 마음을 <laughs> 마음을 굳게 먹으셨는데 이분은 이십 시간 전부터. <laughs> 아, 근데 일단 씨발 이 천 개 받았는데 가긴 해야지. 근데 일단, 일단 화염석 사통 한번 날려보자. 아, 저작보, 아, 저작거리 가보자고. 근데 좀 전에 사통이 올라오기는 했는데 구매한다. 여러분 이거 얼마에 구매할까요? 이거 딱 구매하는 게 여러분 싸게, 이거 내가 봤을 때 한 백오십? 구매가 백오십에 올려놨지 않았을까? 팔십만 원? 에이, 두근두근 두근두근 따란! 어, 백육십 봐. 이백, 이백 넘어갔는데 이거 칠십만 원은 좀. 야, 이거 구매하시는 분도 다 백육십만 원에 구매하시네. 아, 다 그런 건 아니긴 하네요. <laughs> 예, 뭐 다 그런 건 아니긴 하네. 어, 뭐 어쨌든 간에 이런 사람 있고 저런 사람 있고 평화롭네. <laughs> 평화로운 거상이긴 하네. 있지, <laughs> 있지. 있긴 하네. <laughs> 있긴 하네. 영 없는 소리가 아니긴 하네. 어, 딱 백억 있거든요. 이거 백억으로 해가지고 일단은 한번 봅시다.
일단은 예, 이거 일단 스무 개, 사십, 이거 스무 개 있으면, 아, 잡풀이 필요하구나.
자신의 각반 제작. 오케이. 일단은 노각 만드는데 들어온 비용이 한 어, 육십오억 정도 들긴 했어요. 아, 아까 육십억이라고 했는데 육십오억 들었네. 어, 일단 육십오억 썼어 지금. 지금 이제부터 강화를 조져야 되는데, 신묘한 속성의 힘에 대해서 알고 있는가? 예, 익히 들어 알고 있습죠. 하지만 반대로 불리해질 수도 있으니까 유의하시게. 예, 유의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하, 가자.
Nope.
하는 거는 뭐 거.
Nope. Nope. Nope.
근데 일단 사에서 하는 것도 뭐 가자 가자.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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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하는 거는 좀 나요?
Nope. Nope.
괜찮나요?
Nope. Nope. Nope.
몇 번?
Nope. Nope.
뭐?
Nope. Nope.
잠깐만 잠깐만 일단 좀 팔찌부터 할까? <laughs> 아 잠깐 시프트?
Nope. Nope. Nope.
일단 팔찌 한번 더 해.
성공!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잠깐 이거 팔찌가 스택 빨아간 거 아니겠지? <laughs> 자, 아니겠지?
Nope.
오케이 실패. 일단 팔찌도 어차피 해야 되니까.
성공!
오케이 오케이. 어어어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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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Nope.
아 속성의 가루가 없다고? 아니 야 근데 봐봐, 내가 지금 전장에 칠억 남았잖아. 아 이거 이득 볼 수 있는 거 맞나? 잠깐만 잠깐만 이거 새로운 속성의 가루로 잡아 제발.
Nope. Nope.
아니 이 새끼 지 혼자서 지금 몇 트를 실패한.
Nope.
어, 야, 나 이거 다 쓰면은 이게 이득인가? 다 써도?
Nope. Nope.
아, 진짜 지랄하지 마, 진짜로.
Nope.
아니, 이거 원래 실패가 이십 트가 넘어, 나 이십 트 넘은 거 같...
Nope. Nope. Nope.
왜 돼, 이 개소리 할래?
Nope.
와, 잠깐만, 나 사에서 오 갈 때 지금 몇 트 실패냐?
Nope.
아니, 이거 지금 몇 트째냐?
Nope.
와, 이거 진짜 너무하네? 잠깐만. 와, 진짜 애먹인다, 애먹이야, 수발. 아, 얘만 지금 몇 트를 한 거지? 사에서 오 가는 것만 개빡이네, 그냥.
Nope. Nope.
아, 팔찌도 지랄해.
Nope.
아, 이 새끼도 같이 지랄하네 그냥. 아, 오케이. <laughs> 자, 삼, 아, 속성의 가루 또 없어. 아, 진짜. 아, 개 같은 가루, 씨. 천하제일 가루, 씨. 아우, 천하제일 가루. 그냥 뭐만 하면 가루야, 그냥. 아, 전장에 삼백 있냐? 야, 나 돈 안 되는데? 야, 이거 사면은, <laughs> 잠깐만. 야, 이거 사면은 나 이득 볼 수 있는 거 맞아? 화염색 가격을 생각해야 되고? 아, 씨, 맞네. 화염색 가격을 생각을, 화염색, 얼- 화염색 얼마지? 아니, 씨발, 누가 이득이라 그랬어, 개새끼야. 누가 이득이라 그랬어, 씨발. 지금 나 이미 개손해봤잖아. 무조건 이득이라며. 너무 손해봤네. 이거 북두 집착해서 메꿔야 함. 나가라, 이 새끼야. 일단, 일단 이걸로, 아, 이걸로 성공이 될까? 진짜 역사 쓰나? 스물한 개로 진짜 나머지 스트레이트로 꽂아주나? 진짜 제발요. 이미 손해입니다. 강화하시겠습니까? 간다. 제발.
Nope.
일 트? 아, 일 트 괜찮아.
Nope.
이 트도 괜찮습니다. 아이고, 진짜 사동, 아, 이게 자동이 답인가? 아, 이제 진짜 하나만 남았는데, 진짜, 팔, 각반이 진짜 개오바였잖아, 씨발. 가져. 진짜 장난치는 거 아니야, 나 진짜로. 이미, 이미, 소, 이미 손해야. 이득 보는 것도 아닌데, 사에서 오 가는 거 개오바 치는 거는 진짜. 자, 믿을게요.
Nope. Nope.
자, 이 트.
Nope.
삼 트.
Nope.
제발, 진짜 이번이 마지막이다. 속성의 가루!
Nope.
아... 아직 손해 아닙니다. 별풍 받은 거 생각하면. 씨발, 뭔 개소. 뭔 개소.
그러면 내가 그 받은 것까지 다 털어내라는 거야 지금? 내가 별풍선 받은 것까지 다 털어내라는 거야? 지금 말이야 그게? <laughs> 아, 나 진짜 어이가 없네. 뭐 그것까지 털어내라고? 참, 진짜. 어, 야, 스트레스 받아. 끝장 봐야죠. 아, 그래, 끝장 보기는 해야지. 어. 아, 근데 진짜 이거 마지막. 잠깐만, 이거 지금 세 개지. 삼 차 할 수 있지.
Nope.
제발, 제발. 아, 씨발, 이 새끼. 북두 안 해, 이 새끼야. 꺼져, 이씨. 미친놈인가, 이씨. 안 한다고, 또라이야. 아, 이씨. 사신으로 손해를, 씨. 봤는데 무슨 또 북두야, 이씨. <laughs> 내가 어이가 없네, 씨발. 꺼져, 이씨. 무슨 북두 안 해. 사신으로 지금 손해봤는데, 이씨.